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펴고 연구하겠사오니 성령님 임하셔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5월 6일 월요일 둘째 날입니다. 제목은 예언적 기간이라는 제목이에요. 어떤 예언적 기간을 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11장과 12장과 다니엘 7장 이런 곳에서는 같은 기간, 유사점이 있는 동일한 예언 기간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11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두 증인은, 우리가 어제 두 증인이 무엇인지 배웠죠? 두 증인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은 계시록 11장 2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는 이방인이 거룩한 성을 발로 짓밟는 42달의 기간과 같은 기간입니다. 하나님의 원수들은 1260일 동안 또는 42달 동안, 42달은 계산하면 1260일이 됩니다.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의 진리를 발로 짓밟고 하나님의 두 증인 구약과 신약은 이 기간 동안에 예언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니엘 7장 25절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니엘서 7장 25절은 로마 제국의 붕괴 후에 일어날 작은 뿔 세력이 한때와 두때와 반때 동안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한때는 1년, 즉 360일이며 세 때 반은 1260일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6절과 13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겪게 될 1260일의 핍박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 12장 14절은 한때, 두때, 반때를, 또 요한계시록 13장 5절은 42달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또 계시록 11장 2절과 3절은 42달과 1260일을 모두 언급합니다. 자, 이 모든 예언 기간들은 동일한 기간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기간들은 문자적으로 1260일이며 예언적 성취 기간은 1260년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언을 해석할 때는 year day principle, 즉 연, 월일 법칙을 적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1260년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 오랜 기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성경의 권위가 부인되는 때면 다른 인간의 권위가 등장하였습니다. 다른 권위의 등장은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사람들에 대한 박해로 이어지는데, 이 일은 중세교회가 깊은 영적 어둠에 빠졌던 서기 538년부터 1798년까지, 즉 1260년 동안 교황의 통치 기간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인간의 법령이 하나님의 계명을 대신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인간의 전통이 덮어버렸던 것입니다. 로마 교회는 세속 권력과 연합하여 유럽 전역으로 그 권위를 넓혀 나갔습니다. 그 1260년 동안, 그 예언 기간 동안, 그 예언적 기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두 증인은 굵은 베옷을 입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진리는 수많은 전통과 의식의 더미 아래에 숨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두 증인은 여전히 이 예언적 기간 동안에도 말씀을 선포하고 예언했고 성경 말씀은 여전히 잘 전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암흑의 예언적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보존되었습니다. 그 흑암의 세월 동안 1260년 동안에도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 교훈대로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럽의 대중에 비하면 그들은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그럴지라도 왈도파, 얀 후스, 제롬, 마틴 루터, 울리 츠빙글리, 존 칼뱅, 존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 그리고 수많은 종교 개혁자들은 그들이 빛을 받은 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했습니다. 충실히 예언했습니다. 충실히 말씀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자, 오늘 교과의 이제 요약은요, 예언적 기간, 즉 이 두 증인이 그 암흑의 1260년의 예언적 기간 동안도 충실히 그 일을 다했고, 충실히 그 일을 한 대리인들, 즉 놀라운 종교개혁가들, 또 얀 후스, 왈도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교훈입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암흑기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의식과 이교 교리 더미 가운데 파묻혀 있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예언하고 여전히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러한 위대한 주의 종들 가운데 왈도파 사람들, 또 얀 후스, 종교개혁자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말씀이 덮여져 버려 있는 것처럼 보일 때라도 말씀을 사모하는 저희들이 증인으로서 말하고 예언을 증거하는 그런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